오늘의 요리 뭔가요? 상추 이렇게 넣고 물을 뺀 다음에 이렇게 돌려요. 그럼 물이 싹 빠지거든요. 여기다 이제 그 상추 양념이 여기 있어요. 고추장하고 식초하고 설탕하고 참기름하고 깨소금하고 간장하고 이렇게 섞은 거예요. 이렇게 양념을 갖다 이렇게 상추 물을 싹 뺐어요. 이제 이걸 여기다 넣어야죠. 그죠? 상추를 갖다 집에 상추를 심었습니다. 텃밭에. 그래서 이렇게 매일매일 상추를 먹습니다. 잘라요. 한번 잘라주고, 그렇지. 잘라주고 먹습니다. 예, 잘라준 다음에 먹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다 돌려요. 일단 물 빼야 돼요. 물기를. 이게 흙이 많이 묻어 있어요. 비가 와가지고 상추가. 그래서 상추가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녹습니다. 그래서 따왔습니다. 녹기 전에. 일부는 녹아요. 벌써. 비가 많이 오면 녹아요. 그 다음에 잘 크지만 녹습니다. 그래서 상추를 돌려줍니다. 여기다. 상추, 오늘의 이 상추 요리입니다. 상추 요리. 상추 무침. 돌려서 무칩니다.